배워가지고 빛, 명암,
명함
흑백,
네, 오늘은
색상이라고 보통 부르지. 색상 또는 색감,
아, 그러시려고요?
3원색,
임실로요?
빨,
아, 임실군요?
색깔의 <laughs>
세 가지 빨로
아,
빨로파라고 그러지 보통. 빨로파, 빨로파라고 하기도 하고,
몇 시에 가시려고요?
이거는 색, 빛은
아, 안 되겠네. 5시쯤이나 끝나는데, 4시쯤 끝나겠네, 참, 4시쯤.
이건 나중에 배워. 빛의 3원색, 그 물감의 3원색에서 나중에 배우는데, 잠깐만.
아, 와야 되는구만요? 아,
자, 보자. 자, 그런데 원래 우리 동양에는, 한국에는
근데 주사 안 갖고 왔네.
5방색이라는 게 있었어.
선생님 빌려줄 테니까,
5가지 방향에 있는 색깔이라는 뜻이야.
자, 신발을 대신 신고 해, 이거.
어?
파란색, 하얀색, 빨간색,
근데 이게 다 들어간다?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신발을 신고, 신발.
이거야?
어, 신발을 신고.
노랑이 중앙으로 들어가.
서서 해, 서서.
노랑. 북쪽이 검정, 서쪽이 흰색, 동쪽이 파랑색, 남쪽이 빨간색이야.
빨간,
그래서 회원이 여기서 뭐가 나와? 고구려의 사신도가 나오는데 <laughs> 자, 다시 어려워지는데 어떡하지? <laughs> 남주작,
알,
북현무, 현자가 거물 현자야.
거북이하고 그거 대박.
서백호, 호랑인데 하얀 호랑이야.
그리고
동청룡이 나와.
청 파란색,
가운데 노란색은 뭐지? 여기는 황제의 자리야.
열반,
인간이야. 인간. 여기 임금이 있고 그 임금을 지키기 위해서 호랑이하고 거북이하고 주작하고 청룡이 호위하고 있는 거야. 네 명의 신하지. 그래서 사신도야. 이렇게 된 건데 원래 이제 이런 건 아니었는데 오늘은 자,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빨리 이거.
여기 보면은 5가지니까 원래 색깔이 다 있었지. 예. 여기서 또 인의예지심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돼 있어.
초록색이 왜 인일까? 이 파란, 참, 오늘 수업 참 어려워지는데, 이게 왜 인이냐 이거야. 이게 뭐냐면, 봄철에는 모든 식물을 싹이 트게 한다, 자연은. 무슨 얘기냐?
이거 나에다가
잡초인지 곡물인지 뭔지 구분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다 봐준다라는 거야. 그래서 봄은 자비롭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봄의 색깔이 청색이고, 물론 초록하고 청색이 좀 왔다 갔다 해요, 우리나라는. 청색이고 이게 자비로운 거야. 근데 백색, 여기 이제 가을은 백색이고 흰색인데, 이때는 이제 뭐냐면은, 그 성경에 나오는 비유, 풀하고 곡식이 이렇게 구분이 돼. 그래서 이 백색은 칼날을 의미해, 원래 칼. 칼날 보면 칼 막 갈면은 하얗게 되잖아. 그것을 의미한다고 보면 돼. 칼날. 여기 아무튼, 이거 얘인데, 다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얘인데 이거는 이제 빨간색, 그, 태양이 가장 밝은 곳에 떠 있잖아. 그때 가장 밝지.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투명하고 밝고 하는 것. 이제 그렇게 되기 위한 것들. 그래서 우리는 뭔가, 뭐 숨어서 뭔가를 할 수 없지. 모든 게 태양이 밝아지니까. 거기서 나오는 것들이 예지예요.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것과 그렇게 연결이 되고. 사실 내가 지금 술 한잔 해가지고, 요게 인, 의, 예, 지. 지는 뭐냐면, 왜 검정색이 지일까? 그거는 그 검정색이 가지고 있는 색깔의 특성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자고. 검정색은 모든 빛을 흡수한다. 즉 엄청 배우는 거야, 얘는. 아무것도 반사를 하지 않아. 이 사람이 이 얘기하면 다 배우는 거야. 다 듣는 거야. 모든 걸 다 듣는 거야. 지혜로워지는 거지. 그렇게 검정하고, 원래 이제 이거는 물 숫자를 의미하는데, 그러니까 목화토금수도 오행하고 연결이 돼 이제 복잡한데, 그래서 지혜는 그 물, 왜 지자요수, 인자요산 들어봤어? 그 인자요산, 지자요수. 인자한 사람은 산을 좋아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한다. 그래서 물은 굉장히 영리하다는 거야. 어디가 더 깊은지 낮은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면서 잘 흘러가는 거야. 멈추지 않고. 그것을 지혜롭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그리고 막, 그럼 인자요산은 뭐야? 풀. 그리고 아까 그 봄철에 모든 잡초든 뭐든 간에 다 싹이 나게 해준다라는 것. 그것이 인자함이거든. 그래서 인자요산, 지자요수가 나온 거라고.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한다. 그렇게 나오는데 이게 색깔이 가지고 있는 그 철학들이 꽤 많아. 이게 이제 나중에 다 이제 나중에 동양 철학 하다 보면 다 나오는데, 어쨌건 이제 다시 이제 그 명암하고 색깔로 들어가자면, 이거야. 지금 이제 저번 시간에 케온이랑 있을 때는 몇 가지 중요한 개념이 졸리지 너 지금. 너무 졸려 지금. 초등학생이 얘기하기 참 좀 쉽게 설명을 해야 돼. 무슨 얘기냐면, 자, 좋아. 단순하게 하자. 빛. 빛은 밝은 공이야. 근데 빛은 밝은 공인데 이 공은 손오공처럼 여러 가지로 쪼개질 수 있어. 손오공이 머리카락 딱 뽑아가지고 막 한 명이 막 100명 되고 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그 쪼개질 수가 있고 분산될 수가 있고 아무튼 쪼개질 수가 있다. 여기까지만 하고 빛은 밝은 공이다. 근데 공의 특성은 뭐냐면은 공은 탄력이 있다. 탄력이라는 것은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가고자 하는 힘을 탄성이라고 그러는데, 자, 골프 칠 때, 응? <laughs> 우리 아빠 골프 좋아하잖아. 골프 칠 때 내가 그 슬로우 모션으로 봤나? 골프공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골프채가 얘를 빵 치면은, 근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골프공이 이렇게 바뀌어. 이게 때려가지고, 이렇게 때려가지고, 이게 콩처럼 바뀌어. 콩처럼 이렇게 바뀌어. 근데 얘가 탄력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원래 둥글게 회복하려고 한단 말이야. 원래 그 모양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힘이 있다고. 그치? 네. 그래서 얘가 이 골프공이 팍 펴지면서 확 날아가는 거야. 물론 이제 얘가 때리기 때문에도 날아가지만, 골프공이 이게 펴지고자 하는 힘도 상당히 작용을 한다고. 그래서 공이 우리가 그 고무공 같은 거 보면은 땅에 딱 떨어졌을 때 이렇게 쫙 찌그러져. 그런 다음에 다시 둥근 모양을 회복을 해야 되니까 다시 둥그러져야 되니까 힘이 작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팡 튄다고. 빛도 똑같아. 빛은 밝은 공이기 때문에 빛이 저기서 빛이 딱 와서 여기를 때린 다음에 빛이 빛의 공에서 통 튀겨가지고 네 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럼 너는 그 망막에서 그 빛을 감지하는 세포가 있어. 빛을 감지해서 빛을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세포가 있는데 그 빛을 전기 에너지로 바꾼 다음에 너의 그 망막에 있는 시신경을 통해서 두뇌한테 이렇게 전달을 해. 그 전기 신호가 가는 거야. 빨간색 몇 프로, 파란색 몇 프로, 초록색 몇 프로가 들어왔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근데 <laughs> 망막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우리는 그것을 이게 그 빨강 몇 프로, 뭐 무슨 색 몇 프로 이거를 해석은 못해.
그러나 걔네들은 그걸 정확하게 계산해서 전달을 해줘, 두뇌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배우고 색깔을 만든다라는 건 뭐냐면은, 자연이 우리 두뇌에 전달해주는 그 정확한 수치를 감각으로, 직감으로 내가 여기서 종이 위에나 캔버스에다가 그 색깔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건데, 예? 아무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자, 그럼 좋아. 그래서 빛이 이렇게 튕긴다. 이렇게 튕겨서 들어가는데, 얘 봐라. 얘는 보면은 여기는 밝지만 여기는 어두워 보이지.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왜 여기는 밝아? 이 면이라는 거는 저기 빛이 여기 와서 너네들 눈으로 튕겨지는 이 밝은 공의 양이 많은 거야. 양의 개수가 많은 거야. 그러니까 밝은 빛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니네 두뇌에서 빛이 계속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이렇게 신호가 계속 가는 거지. 얘가 보이는 거야, 이 빛이. 근데 이쪽은 왜 더 어둡냐? 어쨌건 빛은 이게 휘어서 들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바로 반드시 오기 때문에 저기에 있는 한 7개 지금 불빛이 있거든. 하나, 둘, 한 5개 정도네. 얘를 비춰주는 게 한 5개의 전등이 있는데 그 5개 중에서 여기를 비출 수 있는 전등은 일단 쟤네들은 제외야. 쟤네들은 여기를 비출 수가 없어. 얘네들만 비출 수 있거든. 방향이 맞잖아, 봐봐. 방향이 맞잖아. 근데 얘네들은 뭐야? 이 세 개의 전등도 여기 비추고 저기 있는 두 개의 전등도 여기를 비춰. 일단 빛의 양이 거의 2배 정도가 되는 거야, 여기보다. 여기에 도달할 수 있는, 빛은 직선으로 흐르니까. 빛이 도달하는 양이 여기가 얘보다 훨씬 많다는 거지. 훨씬 많으니까 여기서 반사되는 빛도 양이 많아. 그래서 니네들 눈에 많이 들어가는 거야. 빛이 착착 들어가니까 두뇌에서 빛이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계속 신호가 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봐봐. 여기는 쟤네들이 들어오긴 하는데 또 얘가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돼 있네. 방향이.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빛은 공이기 때문에 공처럼 생긴 거 좀 가져와야 되겠다. 요거. 응? 이거를 자, 이거 공처럼 생겼잖아. 자, 공은 봐봐. 이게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이걸 제가 저번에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다라고 <laughs> 표현을 한 건데 <laughs> 봐봐. 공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 통 하고 이렇게 튄다고. 자, 위에서 수직으로 떨어져. 그럼 이렇게 튄다고. 통, 통, 통. 공 튀는 거 봤지? 근데 저쪽에서 공이 날라왔어. 저쪽에서 이렇게 공이 날라왔어. 그러면 탕 튕긴다면 이렇게 튕긴다. 이거를 뭐냐면은 공이 들어오는 방향과 튕겨지는 방향 사이에서 어떤 게 나타나냐면 대칭이 나타나. 대칭. 대칭.
나비 날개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방향과 나가는 방향 비슷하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 면 같은 경우는 면이 이런 방향이란 말이야. 그래서 저기서 불빛이 들어오긴 들어와. 들어오는데 대부분 어디로 가버리냐면 밑으로 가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무슨 얘기냐? 여기 들어온 불빛들은 니네들 눈으로 들어가는 빛보다 이게 바닥으로 떨어지는 빛이 훨씬 많아. 바닥으로. 바닥으로 빛이, 그 다음에 또 하나. 바닥으로 비친 빛이 또 여기서 통 튕겨가지고 여기를 비춰줘. 그리고 다시 눈으로 들어가. 이거 3 쿠션이야. 한 번 튕기고, 두 번 튕기고, 이렇게 들어간다고. 자, 그거를 알 수 있는 방법. 자, 여기 있는 색깔을 잘 봐. 잘 보면은 빛이 바닥을 튕겨서 여기를 튕긴 다음에 눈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어떻게? 내가 이 스케치북을 활용 쓸 거야. 봐봐. 빨간색을 갖다 내면 여기가 빨간색으로 변해. 봐봐. 여기 바로 S가 흰색이지. 이것만으로도 색깔이 변한다. 봐라. S가 있을 때하고 S가 없을 때를 봐봐. 없을 때 더 빨갛지. S만 있어도 더 밝아지는 거야. 자, 다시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됐지. 자, 그럼 빨간색하고 파란색 바꿔보자. 빨강, 파랑. 빨강, 파랑. 자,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 저 LED 등이 이 바닥을 먼저 때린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비춘 다음에 다시 눈으로 들어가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궁금증. 왜 빨간색은 빨간색이고 파란색은 파란색이냐? 라는 질문. 이 원래는 나와야 돼. 왜 그 색깔은 그 색깔이냐 이거지. 왜 그 색깔은 그 색깔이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내가 초등학생 버전으로 설명을 할 테니까 학년이 올라가면서 더 탐구를 해보면 돼. 화장실! <laughs> 잠깐 정지. <laughs> 자, 그래서 지금까지 빛이 공인데 이 공이 이렇게 오면은 통 튕겨가지고 이렇게 튕긴다 이거야.
튕겨가지고. 반동력.
아무튼 되게 이제 이게 중력 때문에 우리가 축구할 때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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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지. 이 밑으로 내려오는 힘이 중력이지.
에?
중력이 끌어당기니까. 그러니까 근데 빛은 중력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축구공처럼 움직이지는 않아.
그래서
빛은 그냥 딱 그렇게 이론처럼 움직인다고 보면 돼. 이렇게. 그래서 탁구공인데 내가 이것을 아까 대칭이라고 표현을 한 거야.
탁구공처럼
뭐냐면은 이쪽에 빛이 들어오는 각도가 이렇게 되면은 나가는 각도도 같은 각도로 나간다고. 그래서 이거를 들어오면서 쏜다 그래가지고 입사각이라고 부르고, 각도는 이 각도자야. 이거는 나가면서 반사되면서 쏜다 그래가지고 반사각이라고 그래. 이런 명칭이 있어. 넘어가고,
각 할 때도 각도죠. 반사.
각은 이게 각도 그냥 이렇게 뿔각자인데 각은 아마 뿔각자일 거야. 뿔이 뭐 이렇게 어떤 이렇게 각도를 이루고 있잖아. 모든 뿔이 이렇게 있다가 다시 또 길어지면 이렇게 되잖아. 뿔이 각도가 변한다고 자라면서. 뿔각자랑 비슷할 거야. 아무래도 그냥 찾아봐야 되는데 난 그렇게 지금 기억이 나고. 자, 중요한 건 색이야, 색. 그래서 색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렇게 보면 되는데, 빨강, 뭐 파랑, 노랑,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렇게 보면 일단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자고. 무슨 얘기냐면 빛은 무지개 색깔이 다 있단 말이야. 빨주노초 파란보가 이 태양에 다 들어가 있어. 해에 이렇게. 그래서 어딘가에 비추는데 얘가 빨강으로 보여. 그럼 이렇게 보면 돼. 빨, 주, 노, 초, 파, 남, 보가 있을 때 이 여섯 개의 색깔을 여기 있는 어떤 그 도료가 있단 말이야. 이런 어떤 물감이 있다고, 물감. 근데 이 물감을 나는 이렇게 해석을 한단 말이야. 뭐냐면 얘네들이 어떤 그 빛을 먹는 애들인 거야. 빛을 먹어. 빛을 음식으로 생각을 해. 근데 얘네들은 이 여섯 개의 뭐 주, 노, 초, 파, 남, 보 이 다른 색깔을 먹는 걸 좋아하는데 빨간색 먹는 걸 싫어하는 거야.
왜요?
어?
빨간색 왜요?
빨간색이.
식성이 차이가 있잖아, 사람마다. 얘네들 이 색깔들도 식성이 있는 거야, 식성이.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딱 맞아. 그래서 얘는 뭐냐면은 이 여섯 개는 먹어버려. 그리고 그걸 똥으로 싸거나 열로 만들어. 열량. 그 음식을 먹고 우리 일을 하잖아. 에너지로 만들어서. 그런데 빨간색은 난 싫다 이거야. 그래서 태양이 비추는데 나머지 색깔은 다 먹어버리고 빨간색만 튕겨내는 거야.
다 그렇게 보면 돼. 얘는 이제 이 색깔은 빨간색만 튕겨내는 거고, 얘는 하늘색만 튕겨내는 거야. 나머지는 뭐야? 다 먹어버리는 거야. 뭐가? 여기에 묻어있는 물질이. 왜? 얘도 나름대로 식성이 있거든. 좋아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야, 파랑새가 너는 왜 파랑색을 싫어하니? 뭐 이렇게 물어본다고 얘가 파란색이 대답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더 생각을 해봐야 돼. 왜 그럴까에 대해서는
태양이 맨날 빨간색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서 또 계속 물어보면 돼. 왜 너는 빨간색이니? 왜 너는 파란색이니?
근데 모르겠어.
이렇게 물어보면 돼. 그래서
던졌어.
근데 색깔은 그런 거야. 어떤 물감이 묻어 있는데 얘가 식성이 다 특이해. 뭐 빨간색은 빨간색 식성을 가지고 있고 파란색은 파란색 식성을 가지고 있고 이래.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얘네들하고 직접 청문회를 해야만이 알 수가 있는 부분이야. 청문회 하기 전에 참 알기가 힘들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쨌건 빛은 입사각과 반사각이 대칭되는 상태로 통통통 튀는 그 탁구공처럼 계속해서 반사될, 이렇게 튕튕 튕기면서 다닌다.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이게 중요해. 그래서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이제 또 하나 딱 두 가지 개념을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이제 그게 뭐냐면은, 자, 이름을 일단 난반사와 반사광이에요. 난반사라는 건 뭐냐면,
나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야.
무수한 공은 아까 내가 이게 여기서 이 개념이 중요하다. 공은 여러 개로 분산될 수가 있다. 손오공처럼. 손오공 머리카락처럼. 그런데 공이 이렇게 하나가 있었어. 근데 얘가 딱 보니까 바닥이 평평하네? 평평해. 근데 평평하면 평평하네. 그러면서 공이 분산되지 않고 살짝 찌그러졌다가 다시 이렇게 반사가 된다고. 그대로 쭉 이렇게. 이렇게 공이, 그러니까 빛의 공을 현대 정식 과학 명칭으로 광자라고 불러. 광자. 빛의 입자라고 그래. 빛 입자. 빛 입자를 광자라고 부르는데 얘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튕겨. 이게 바닥이 평평했을 경우에는. 그런데 바닥이 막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바닥이.
막 엄청나게.
울퉁불퉁해. 그런데 이만한 빛이 왔어. 여기 딱 왔어.
왔는데 바닥이 이렇게 뭔가 내가 반사되는 바닥이 울퉁불퉁 해버리면 이 빛이 이 순간에 이산가족이 되는 거야. 여기서 쪼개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 빛이 알고 보면 여기에 또 무수한 작은 빛들이 이렇게 뭉쳐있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 근데 이렇게 이 빛 알갱이가 여기 부딪힌 거는 이렇게 반사가 되고, 여기 부딪힌 거는 이렇게 반사가 되고, 여기 부딪힌 건 뭐 이렇게 반사되고, 이게 면이 울퉁불퉁하다 보니까 거의 180도, 360도 막 180도 이렇게 처음에는 한 방향에서 오던 빛이 180도의 방향으로 빛이 분산되면서 쪼개져 버려요. 쫙 퍼져 버려요. 이걸 난반사라고 불러. 이 난자가 어지러울 난자야. 굉장히 어지럽게 예측하지 못한 방향으로 빛이 튕겨나가는 거야. 뭐처럼? 럭비공처럼. 물론 럭비공처럼 튕겨나가는 건 아니야. 예측이 가능해. 근데 우리가 예측을 못하는 건 뭐냐면은 이게 울퉁불퉁한 거를 잘 예측을 못하는 거지. 빛은 정확하게 반사를 해. 근데 우리가 이 면을 잘 예측을 못하는 거지. 이 면의 그 재질을 정확히 예측을 못하는 거지. 그래서 빛이 여기에 어떻게 비추느냐에 따라서 이게 석고상인지 종인지 금속인지 플라스틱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 어떻게 난반사 되느냐에 따라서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럼 점점 어려워지고 있지만 그런 거야. 이제 뭐 한 번쯤은 들어야 돼.
이거 그려서 작아.
어렵든 안 어렵든 간에. 자, 반사광은 간단해.
작아.
반사광은 일종의 간접 조명이라고 볼 수 있어. 간접 조명. 자, 얘를 보자. 얘가 이렇게 어떤 이 석고상이 이렇게 있는데, 아까 내가 뭐라고 그랬어? 여기가 불빛이 있으면 이 불빛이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불빛은 위에가 있고 너희들의 지금 눈동자는 이쯤에가 있어. 이렇게 이쯤에가 이렇게 불빛은 위에서 내려와. 그래서 이 불빛이 이렇게 와서 여기를 비춘 다음에 이게 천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일부 불빛은 직접 반사돼서 눈으로 들어가거든.
그럼 나도 그릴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란색이 보이는 거야. 노란색, 빨간색이 이 테이블의 색깔이 보이는 거야. 근데 반사광은 뭐냐면 간접 조명이야.
직접 빛이 쪼인 것을 우리 눈으로 들어가면은 그것을 직접 조명이라고 그래. 직접 조명. 우리가 무슨 카페라든가 어떤 그 화장실에도 간접 조명이 있는데 등이 이렇게 안쪽에가 숨겨져 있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벽이나 천정에 한번 반사돼서 빛을 비춰. 그러면 간접 조명이 부드럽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은 난반사가 되기 때문에 그래. 막 빛이 막 쪼개져서 섞이기 때문에 그런데, 자, 반사광이 뭐냐면 이거야. 직접 빛의 그 광원이라고 그래. 이거를 빛의 그 근원. 그러니까 전등이지, 전등. 전등이지. 전등이 광원이야. 또는 태양이야. 태양. 비춰서 여기서 이렇게 반사가 돼. 이렇게 반사가 된 다음에 빛이 창 튕겨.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튕겨. 더 튕겨서 이렇게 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땅, 땅, 땅 이렇게. 이게 간접 조명이야. 그래서 한번 다른 데에 부딪혔다가 튕긴 색깔이 어딘가를 비출 때, 그리고 한번 부딪혀서 반사돼서 튕긴 색깔이 내 눈에 들어올 때, 그것을 반사광이라고 부르는 거야. 반사광 영역인 거지. 그래서 반사광 영역을 보면은, 자, 아까 뭐 빨간색, 파란색 내가 왔다 갔다 할 때 그게 반사광이야. 여기 보면은, 여기 잘 봐. 어디. 여기 보면 여기 지금 밝아 보이지만 이게 봐. 이동을 한단 말이야. 이렇게 이동하면 여기는 다시 어두워진단 말이야. 이쪽으로 가면서 왜 밝아져? 이 하얀 종이에 비친 빛이 반사광이 많아지기 때문에 밝아지는 거라. 밝아지고 다시 여기는 더 어둡기 때문에 어두워지고. 뭐 이게 반사광이야.
이쪽에 비스무리.